오, 어, 나, 나 사랑한대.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아, 역시 제가 <clears throat> 남자한테 인기가 많아요.
하나 되어 싸워라. 에너지가 모자란다. 동맹 동맹이 내 도움이
이상하게 남자한테 인기가 많더라고. 오, 다이아몬드. 아, 나 처, 나 진짜로 뻥 안 치고 삼 대 삼 한 이 년 만에 해봐.
라자강시 승리의 길을 비춰주소서.
진짜로.
광물이 부족하다.
오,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헤이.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알아보겠죠. 형님 안녕하세요. 진짜로, 진짜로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이거 바꿔야 돼. 아, 나 올리무리고 하고 있어가지고 이걸 안 바꾸고 있었네. 삼 대 삼이면은 뭘 하는 게 좋을까?
동맹에 내 도움이 필요하다.
팬서비스. 아, 빠른 예언자 한번 해볼까? 네, 차력으로 와요. 저는 원래 저는 정말 그 게임을 이기고 싶으면은 차력으로 합니다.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이제 상대방 조합이 토스 토스 테란이니까 예, 초반 러시는 그렇게 무섭진 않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저그가 없잖아. 그래서 토스 같은 경우는 차원 가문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센 종족이 아니니까. 그래서 한번 예언자 해가지고 터트려 볼게요. 뭐 이 사람도 외국인이야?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외국인이 많이 하는구나. 내가 사도 한 마리 찍어가지고 각을 좀 보고 배터리 한 개 추가. 어, 여기 안에 뭐 들어왔거든요 방금? <clears throat> 아, 나 여기 있다. 아, 무관 들켰어 근데.
셀락의 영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가 아이어를 동맹이 내 도움이 필요하다.
뭐지? 와, 야, 사도 한, 야, 야, 사신 한 마리 털리는 건 좀 아니잖아. 하, 이 친구.
적이 동맹 기지에 대한 공격을 시작했다.
전사들이 추가 수정탑을 필요로 한다.
아니, 사신 한 마리에, 어? 좀 아쉬워요, 방금은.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광물이 부족하다.
예언자로 일단 털로 한번 가, 가볼게요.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오랜만에 삼 대 삼 하니까 또 삼 대 삼만의 그 색다른 맛이 있네. 딱 어렸을 때 스타원으로 팀플 많이 하잖아요. 약간 그 느낌 받, 받아가지고 재밌네.
연구가 끝난.
일단 한번. 아무것도 없죠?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다.
오, 잠깐만. 아, 사신 신경 쓰다가. 아, 아, 사신 여기로 어떻게, 사신은 뭐야 대체, 씨.
적이 너의 연결체 지점을 공격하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곤경에 처했다.
이거 파수기 한번 뽑고. 아, 이 사람 좀 짜증나게 하는데 게임? 아, 근데 우리 팀원은 왜 사신 한 마리도 못 막는 거야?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동맹이 네 도움이 필요하다.
내가 캐리해줄게. 걱정하지 마. 어, 저글링 좋아요. 한 번 더 갈게요, 예언자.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아이, 다이아도, 에? 사신 막아요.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어, 근데 다이아긴 했는데 방금.
동맹이 네 도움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버스 받았나? 아, 스타투에도 버스라는 말을 쓰이게 되는데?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어, 없네 이제.
동력장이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여기서 상대방이 일단, 어?
동맹이 네 도움이 필요하다.
뭐야 이거? 암흑기사? 이야, 멋있어. 암흑기사. 어, 좋은 판단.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이거 버스 받겠는데요 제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이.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모른다. 왜냐면 이 사람이 지금 일벌레가 없어. 그래서 이게 만약 막, 지금 이 암흑기사 막히잖아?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그러면은 할 게 없어. 왜냐면은 이렇게 엄청 많고, 그리고 토스도 이거밖에 없어. 우리 팀도 내가, 내가 막아줘야 돼. 이거는 내가 막아줘야 된다.
동맹이 네 도움이 필요하다.
일단은 대시 한번 뿌리고, 어이구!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후.
하나 되어 싸워라.
어? 점멸이 있어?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오씨. 나도 점멸 찍어야 돼.
광물이 부족하다.
야, 히드라 차에 내가 죽인다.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이거는 대령도 두 개 올려주면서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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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해주고.
광맥이 고갈되었다.
나이스. 저그 나이스.
동맹에 내 도움이 에너지가 부족하다.
야, 스타투에서 나이스라는 말을 쓸 줄이야. 혼잣말을 해봤는데 다른 사람한테 쓰는 건 진짜 오버워치랑 롤 이후로 처음인데?
광맥에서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지지. 오, 상대방 지지 나왔고.
동맹에 내 도움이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됐다.
브론즈?
이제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오. 어, 나 사랑한대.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아, 역시 제가 <clears throat> 남자한테 인기가 많아요.
하나 되어 싸워라. 에너지가 모자란다. 동맹 동맹에 내 도움이 필요하다.
이상하게 남자한테 인기가 많더라고.
광맥이 소진이 그 능력을 발.
끝내러 가볼까요, 한번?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상대방 나갔네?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끝내면은 안 되지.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재밌네. 가끔씩 해야겠네요, 여러분들이랑.
광물이 부족하다.
마지막 한 명을 끝내러 가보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아, 근데 솔직히 암흑기사로 얘 안 혼냈어도 내가 캐리해줄 수 있긴 했는데,
그 능력을 사용하려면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자기 자신, 자기가 스스로 상대방을 혼내줬으면은 아, 저야 좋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저분은. 나야 좋지. 저분이 나의 힘을 안 빌리고 이겼기 때문에 뿌듯할 거야.
끝날 것 같은데 이제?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테란이 안 나갔어. 테란이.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이 대장 고양이 이 자식이 안 나갔어. 나 바코드 시청자인 줄 알았어. 우리 시청자. 그 마스터치해도 되냐고 하길래. 와, 잠깐만. 어, 잠깐만. 생각보다 많은데? 어, 왜 깜짝 놀랐네?
너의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다.
잠깐만. 이거는 그러면은 어, 캐리어를 가자. 이거 다 취소하고 멀티도 바로바로 다 먹고. 이 사람이 혼자서 일 대삼 하려고 하네. 좀 하나 본데? 실력이 자기가 좀 잘한다고 생각하나 본데? 일 대삼 할 정도면? 근데 이거는 이 보라색인 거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랜덤이야. 캐리어를 바로 갈게. 근데 이 저, 이, 이 토스도 잘한다. 한겨울? 뭐야, 왜, 얘 뭐해? 뭐하지? 뭐하냐, 얘?
보급품이 부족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한번 떠야 되는데요? 같은, 같은 편끼리? 감히 내 친구를 혼내? 내 친구는 아니지만 어쨌든 같은 저그유저로서 좀 아쉬운데요? 왜 그래 너? 왜 그래 너?
배신주의보.
왜 그래 너? 왜 그래 너? 어? 왜 그래? 왜 그래 너? 이유가 뭐야? 그래도 같은 팀인데 어? 싸워도 돼? 아하, 오케이. <laughs> 바로 수긍. 이거는 바로 수긍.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laughs> 아이! 저는 안 할게요. 이거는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전 가만히 있겠습니다. 또 인종차별은 안 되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도 죽이긴 할까요, 얘?
더욱 강해질 힘을 잘 활용해.
그래도 말하는 게 좀, 어? 좀 아쉽긴 해. 이참에 좀 마우스 클릭 연습이나 좀 해야겠다. 이름 나가지나 얘도?
광물에서 캐낼 수 있는 광물을 모두 채취했다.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동맹이 내 도움이 필요하다.
이름 나가져요? 안 나가져요? 아, 그래요?
동맹 기지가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아,
하나 되어 싸워라. 광물이 고갈됐다. 이제 어딘가에 비밀 기지를 만들 때가 되지 않았나?
그래도 다 죽였나, 일단.
그 능력을 사용하려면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교전을 시작.
이거 뭐야, 이거.
적이 동맹 기지에 대한 공격을 시작했다.
미친 거 아니야, 얘? 어우, 상대방 토르 스킨 뭐야? 어? 토르 스킨 개간지나는데? 저 뭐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진짜. 아, 얘 진짜 짜증나네. 이래서 내가 팀플을, 이래서 내가 팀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요. 팀게임에는 나 빼고 다 비정상이야, 그냥. 네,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그 구조물은 공격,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에너지가 부족하다.
와, 근데 우주만 약하긴 하네.
동맹이 내 도움이 필요하다.
토르한테.
내가 내 힘을 또.
Yes. 어, 재밌는데요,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나중에 배치 다 바꿀까?